네, 9페이지에 있는 수질오염 지표부터 시작할게요. 1번에 보시면 어떤 폐수의 분석 결과 COD가 300이었고 BOD가 250이었다면 250 ppm이죠. 그 MBD COD는 얼마인가? 단 base는 10이고 탈산소 계수 K1은 0.2 day의 마이너스 1승이다. 그래서 COD 파라미터만 알고 계시면 다 되시는 거니까 바로 풀게요. 1번에 있는 COD는 무슨 COD와 BDCOD 플러스 MBD-COD죠? 뭐 ICOD, SCOD 이렇게 구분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문제상에서는 BDCOD, MBD-COD로 나와 있는 거니까 이렇게 푸시면 돼요. 네, COD는 생물학적으로 분해가 가능한 BDCOD와 생물학적으로 분해가 불가능한 MBD-COD로 대별될 수 있다. 그럼 생물학적으로 분해가 가능한 유기물의 총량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? 최종 BOD, BOD, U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BDCOD는 BODU구나. 근데 지금 제시된 거 보면 COD가 300mg per 리터였고 BOD가 250mg per 리터래요. 이렇게 BOD가 250이라고 나온 경우에는 아무 말도 안 써있을 때는 BOD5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. 되셨죠? 그러면 BODU를 대입을 하셔야 되고 MBD-COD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MBD-COD는 COD에서 BODU를 빼줘야 된다. 이렇게 푸셔도 되겠네요. 그러면 BODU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해요? BOD5를 가지고 계산할 수 있는데 BOD5는 BODU 1- base 10 쓰라 그랬으니까 K1 곱하기 T 이렇게 푸실 수 있죠. BODT는 그쵸? 5라고 되어 있으니까 바로 대입해서 BODU를 구하는 거니까 BODU는 1-10에 마이너스 K가 0.2, T는 5일. 그러면 0.2 곱하기 5, 1이죠? 분의 BOD5, 250. 됐나? 그러면 1 마이너스 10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10분의 1. 그럼 밑에 있는 건 10분의 9죠. 9분의 1분의 250이니까. 그럼 9분의 2500인가요? 맞죠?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얼마지? 277.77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. 277.77 mg per 리터. 277로 잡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러면 COD가 300이고 빼기 BODU는 277이래요. 그러면 대충 여기에 맞는 거 찾으시면은 22 정도 되겠네요. 약 22.
자, 2번 볼까요? 다음은 유기물의 농도를 나타내는 지표들이다. 이거 모르시면 안 되죠. 그쵸? 이름들 각각의 이름들을 알고 계셔야 돼요. 제일 큰 게 누구예요? THOD. THOD는 이론적 산소 요구량이라고 해서 THOD고, 이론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C가 6개, H가 12개, 산소가 6개 있다 그러면 이론적으로 얘를 이론적으로 산화분해시키면 C는 어때요?